삼십구 번 보겠습니다. Waste에서 waste는 폐기예요. 폐기. 폐기는 has historically been seen 해서 얘가 시제가 현재 완료 수동태죠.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여전하게 이런 시각으로 보여졌다는 거야. 근데 be seen as는 뭐뭐로 여겨지다. 그러니까 쓰레기, 폐기라는 건 역사적으로 뭐라고 여겨져 왔냐? Necessary driver, 아주 필수적인 driver 해서 동인, 움직이는 힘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즉, 경제를 움직이는 필수적인 힘으로 여겨져 왔대, 폐기가. Sales are tied to the amount of product supplied. Sales, 판매는 뭐에 강력하게 엮여 있냐면 수동태죠. 제공된, 공급된 물건의 양에 얽혀 있어. 그치? 공급된 양만큼만 팔 수 있잖아. 그러니까 판매라는 건 공급된 제품의 수량에 얽혀 있지만 그런데 그게 그래서 which는 주격 관계 대명사. 그런데 그게 directly dependent on the demand for that product. 그래서 이 선행사는 뭐 the amount of product supplied겠죠? 근데 그게 아주 어디에 의존하냐면 그 상품의 수요에 의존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if you design the product to eventually be wasted, 당신이 아마도 be wasted, 이거 우리 계속 나오는 애죠? to부정사 수동태. 의미상 주어는 product겠지. 얘가 목적격 보어니까. 그죠? 아니지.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구나. 그래서 어쨌든 the product가 의미상 주어입니다. 낭비될, 결국에 낭비될 제품을 네가 디자인한다면 you can ensure that 당신은 무엇을 확실하게 할 수 있냐? The demand for most product, the more products, 더 많은 상품들에 대한 수요가 will be sustained, 지속될 거다라는 것에 대한 것을 확신을 한 상태여야 한대. 자, 만약 너희가 그 제품을 설계한다면, 디자인한다면, 근데 어떤 제품이야? 결국에, 아, 폐기되도록이구나. 이게 결과용법이에요. 부사적 용법의 결국엔 결국 뭐뭐 하게 되다. 그러니까 당신이 그 제품을 결국에는 폐기되게 디자인을 한다면 그럼 관련된 단어는 planned obsolescence겠죠. 그죠?
폐기되도록 우리가 설계한다는 게 결국에는 버려진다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서 planned obsolescence다라는 이런 개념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계획된 노후화라는 건 우리가 휴대폰도 한 이 년 쓰면 고장나죠. 이 년 쓰면 고장나죠. 그런 것처럼 노후화를 계획해놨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결국 네가 그 상품을 계속 버려지게끔 디자인을 할 거라면 그 더 많은 상품에 대한 수요가 지속이 돼야 그 이후에 바꿀 거 아니야. So many strategies have been incorporated into, 많은 제품들이, 많은 전략들이, 현재 완료 수동태죠. 어디에 incorporate, 포함되어져 왔냐면 제품 디자인과 사용에 그런 통합되어져 왔대. 근데 used to ensure that waste is inevitable. 폐기라는 게 불가피하고 그리고 limited access to tools for repairs. 그리고 limited access to tools for repairs. 수리할 도구가 접근성이 제한돼 있어. 즉 수리를 할 수 있어야 계속 그 제품을 쓰는데 계획된 노후화라는 건 그 수리 자체를 못하게 하는 거지. 그래서 A를 썼다가 B로 갈아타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A가 계속 수리가 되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래서 수리할 수 있는 tool에 대한 접근성이 제한되어 있고 그리고 값싼 재료를 사용하는 것처럼 쓰레기, 즉 낭비가 불가피하다라는 걸 보장하는 방식으로 use, 사용을 하는 거예요. 사용에 포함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all these strategies ensure, 모든 이러한 전략들은 소비자가 will have limited acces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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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Will have limited access, 제한된 접근을 그 제품에 사용 그 갖고 있는 거야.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 그리고 will eventually require a replacement. 그리고 반드시 교체를 필요로 하게 될 거다라는 거를 보장을 하는 거지. 만약에 A에서 B로 간 타는 이러한 교체가 안 된다라고 가정하면 얘를 계속 사람들이 써야 하니까 A가 없어지면 안 되겠지. 고장나면 안 되겠죠. 근데 A에서 B로 넘어가는 수요가 계속 있으니까 얘를 계속 노후화시키는 거야. 계획된 노후화로. 그래서 아이폰 같은 경우 일 년 주기로 나오죠. 그죠? 그래서 아이폰이 진짜 못돼 처먹은 게 예를 들어 한 사 년을 썼어. 그럼 이제 부품이 없어서 못 갈아 키우는 그런 상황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거를 계획된 노후화라고 한다.
필기가 필요한 사람은 멈추고 하세요. 그래서 those who supported the idea that waste is necessary to drive demand. 자, 일단 who는 주격관계 대명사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지지했던 사람들이야. 어떤 아이디어를 지지했냐? that은 동격의 접속사입니다. 어떤 아이디어냐? 낭, 폐기가 is necessary to drive demand. 수요를 끌어오는데 필수적이다라는 생각. 즉 폐기라는 게 또 다른 수요를 만든다. 이거에 동의했던 사람들은 fail to realize, 깨닫는 걸 실패합니다. 뭘 깨닫는 걸 실패하냐? Prioritizing the elimination of waste via repair and refa- repair and remanufacturing remanufacturing. 자, 수리와 재제조, 다시 만드는 거지. 다시 만드는 것을 via 통한, 그죠? 수리와 재제조를 통해 폐기의 제거를 폐기의 제거를 우선시하는 게 또 다른 종류의 수요를 만든다라는 게 이게 아니라 사실은 폐기를 없애는 게 또 다른 수요를 만든다라는 거를 이 사람들이 간과를 하는 거래요. 근데 어떤 거냐? 수리로서의 서비스인 거지. Through this setup, 이러한 설정을 통해 회사들은 단순히 lease out product, 어떤 product를 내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제품이냐면 one once, one, were once sold, 수동태죠. 한때 팔렸던 거야. Directly to the customer, 고객들에게 바로 팔렸던 그 제품을 단순히 내보낼 수 있어. 그리고 with this transition of ownership, 이러한 소유권의 전이, 전환으로, 이전으로 회사들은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By offering maintenance, 보수와 유지 보수겠죠? 그리고 repair services, 수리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이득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are encouraged to, 뭐 하라고 격려되냐면 계속 오래 지속되는 상품을 개발하게끔 장려되는 거야. 그러니까 계획된 노후화를 하지 말자는 거지, 얘는. 얘를 하지 말고 수리의 개념을 갖고 우리가 수리해서 쓰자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은 지문이에요.
자, 그 다음 사십 번. Viewing time. 자, view A as B. A를 B로 보는 거죠. 자, 시간을, 시간을 A를 B로 여기다니까 이 view 대신에 뭐 see, regard, 뭐 think of 다 괜찮죠? Think of 뭐 이런 거. 시간을 구매 가능하고 그리고 consistent, 지속되는 그런 상품으로 보는 게 cemented artificial views on time into our psyche. 자, 굳혔습니다. cement가 우리 굳힌 그 시멘트 얘기하는 거 알죠? 그래서 얘는 동사로 굳히답니다. 어떤 artificial views, 인공적인 관점을, 시간에 대한 관점을 뭐로 우리의 정신 속에 굳혔는데 every now and again, every now and again, 하지만 때때로입니다. 때때로. 때때로 we are forced to 수동태죠. 우리는 인정하라고 강요를 받아요. 즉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실수를. 자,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이러한 실수는 인공적인 관점을 cement, 굳힌 거겠지. 그죠? So on twenty-six occasions in the last fifty years, 지난 이십 년 동안 스물여섯 번에 걸쳐서 a second라는 건 초죠, 초. 일 초는 has been added, 수동태입니다. 어디에 더해졌대? Everyone's day to adjust for the earth wobbling and rate for its spin changing. 자, 하지만 일 초가 추가되어 왔습니다. 모든 사람의 하루에. 뭐 하기 위해서? Adjust, 맞추기 위해서. 뭘 맞추냐면 지구가 wobbling, 흔들리는 거야. 흔들리는 거고 그리고 지구의 흔들림과 그것의 spin changing, 자전축이겠죠. 자전 속도. 자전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모두에게 일 초가 더해졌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엘니뇨처럼 a climate system in Pacific, 태양, 태평양에서의 한 기후 체계인 엘니뇨가 causes wind speed to change dramatically. 바람의 속도가 엄청나게 바뀌게끔 야기를 하는데 할 때 it slowed the rotation of Earth slightly. 그게요. 그 지구의 로테이션을 아주 살짝 늦춥니다. 즉 엘니뇨가 발생하면 지구의 속도가 살짝 늦어짐. 그런데 사실 the Earth's spin is generally slowing. 지구의 속도는 일반적으로 천천하게 됩니다. 언제? 달의 중력이 is acting as a drag. 끌어당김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면 할 때 유독 근데 이 지구의 속도가 늦어지는 게 달이 끌어당길 때 또 늦어진대요. 그래서 앞에 컴마 붙어 있죠. 그래서 days are getting longer. 날들이 조금 더 길어집니다. By about one point seven milliseconds per century. 한 세기에 일 점 칠 millisecond씩 점점 길어지는 거예요. 근데 한 세기니까 얘들아. 천 년을 살아야 일 초가 길어지는 거지. 그죠? 천 년이 지나야, 십 세기가 지나야 일 점 칠 센티미터가 생기는 거겠. 일 점 칠 millisecond? 어쨌든 근데 그러한 이벤트들은 disturb the similarity, 어떤 유사성을 disturb, 방해합니다. disturb 대신에 disrupt 괜찮죠? 방해합니다. Between man-made time and more flexible time. 인간이 만든 시간과 more flexible time, 조금 더 유연한 시간 사이에 유연한 시간 사이의 차이점, 유사점을 방해를 한대. 근데 그게 based on, 그래서 얘는 similarity 꾸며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뭐에 기반한 유사점이냐면 Earth naturally occurring rotation, 지구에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회전에 기반한, 즉 기, 지구의 회전에 기반해서 생기는 그런 시간 사이의 유사성 이런 거를 자꾸 방해하게 된대. 그런데 이 based가 미안 얘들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similarity가 아니라 가리키고 있는 게 more flexible time이겠죠? 그러니까 지구의 회전이 더 유연한 시간을 만드는 거야. 왜 유연하다 했을까? 지구의 회전이 달에 끌어당기는 거나 엘니뇨 이런 걸로 조금 늦어지면 시간 자체가 늦어지니까 유연하다고 표현을 하는 거야. 바뀌니까. 근데 요것과 요것과 그리고 인간이 만든 시간 요 사이의 유사점을 자꾸 방해하겠지. 왜? 여러한 영향들이 자꾸 이 유연한 시간을 늦추니까 인간이 만든 시간이랑 유사하는 게 자꾸 벗어나는 거지. 그죠? 그래서 when events like this, 이런 것들이 발생할 때 a bunch of humans make the decision, 엄청나게 많은 인간들이 몇몇, 아, 엄청나게 아니다. 몇몇은 몇몇의 인간들이 make the decision, 결정을 합니다. To 어떤 결정이야? To add a small slice of time to your day. 너의 날에 조금의 시간, 예를 들어서 일 초처럼 이런 시간을 좀 더 하는 결정을 하는 거지. 달라지니까. 요 둘 사이에. 요 두 개가 달라지니까. 아, 어떻게 실제 지금 지구의 유연한 시간이랑 우리가 정해놓은 이십사 시간제랑 좀 차이가 있네. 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해가지고 일 초를 더하는 거야. 이런 것처럼 조그마한 slice of time을 더합니다. 근데 without your knowledge, 너의 지식이 아니라 너도 모르는 사이에.
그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시간이 더해지는 거죠. 그래서 we try to force our fixed, 우리는 우리의 굳혀진 그리고 인간이 만든 시간에 대한 관점을 우리가 막 시간을 강요합니다. 어디에? 자연에 강요를 해요. In the false hope, 잘못된 희망. 자, false hope 형광펜 쳐두세요. 잘못된 희망 때문에 강요를 한대. It will yield. Yield라는 게 굴복하다예요. 그쵸? 그러니까 그게 굴복할 거라는 잘못된 희망에 걸어서 자연에 자꾸 인간이 만든 시간을 강, 강요를 하는데, 즉 우리가 자연에게 인간이 만든 시간을 만든 시간을 강요하는데 왜? 자연이 굴복할 거라고 생각해서. 근데 it doesn't. 자, 요거 줄 긋고 얘 함축 의미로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문제 자체가. 자연이 굴복하지 않는다. 그 말은 인간이 만든 시간을 자연에 강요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인간의 시간을 따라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살짝 줄여주겠습니다. 필기가 필요한 사람들은 멈춰서 필기를 하시고요. 쌤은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우리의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your hand, 잠깐만. 어, 비어있는 거지. When your hand is hanging at your side. 자, hanging at your side라는 건 네 손이 옆에서, 네 옆에서 늘어져 있다. 너의 손이 늘어져 있다가 you lift it. 네가 그걸 들어 올려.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팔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구나. 사람의 팔이, 아이씨, 사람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팔이 늘어져 있다가 네가 그걸 들어 올리면 opposing muscles on your upper arm. 자, 들어 올리면 그래서 갑자기 팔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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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올려요. 그러면 opposing muscles, 그 반대되는 상완에 대립하는 근육들입니다. 대립하는 근육들은, 자, 대립하는 근육이 뭐야? 몰라도 괜찮아요. 뒤에 설명 보면 이해됩니다. On your upper arm, 너의 위쪽에, 너의 위쪽 팔에 있는 대립하는 근육들이 shorten and lengthen. 자, 짧아지고 길어집니다. 즉, 수축하고 이완을 한대요. 수축하고 relax, 이완을 합니다. To bend the elbow. 뭐 하기 위해서? 팔꿈치를 굽히기 위해서. Biceps contract와 triceps relax라고 하는데 biceps 이두근은 수축하고 삼두근은 완화합니다. Reversing the motion. 그래서 그 행동을 reverse, 바꿔서 하면이니까 이렇게 가는 거겠죠, 이렇게. 그러면 you drop your hand back down. 너의 손을 다시 네가 아래로 떨구는데요. 그러면 근육은 역할을 바꿉니다. 다시 삼두가 수축하고 이두가 이완되는 거겠지. 그죠? So lift your hand or drop it. 네가 그거를 들어 올리든 떨구든 근육은 보여줄 겁니다. What it is. What it is라는 건 그것이 무엇인지를 해서 what이 의문사로 보시면 됩니다. 그게 뭔지를 근육이 보여준대요. 즉 그게 뭐냐? A system of coordination. 조정의 시스템입니다. 조정의 시스템인데 managed by 해서 managed가 조정 꾸며주면 돼요. Managed by or orchestrated tension. Orchestrated 조화롭게 편성된 이런 뜻입니다. 조화롭게 편성된 그런 긴장에 의해 관리가 되는 조정의 시스템을 보여준대. 근육이라는 게 그렇대. As arms and legs rotate around joints, 어, 팔과 다리가 관절을 중심으로 회전을 하고 근육들이 activate and deactivate. 근육들은 활, 활동했다가 비활성화돼요. 그리고 수, 즉, 이 근육들이 활성화되고 그 비활성화된다는 게 수축하고 이완되는 거래. 모든 신체적 활동은 모든 신체적 활동은 paradoxical, 역설적입니다. In this sense. 자, 여기 밑줄. 이러한 의미에서니까 별표 쳐놔야겠죠. 이러한 의미가 뭔데? 뒤에 나오겠지. 이러한 의미에서 이 모든 신체 활동은 역설적입니다. 움직임이 what muscles don't do, 하지 않는 것. 어, 근육들이 하지 않는 일의 움직임이 의존을 하는 거래요.
근육들이 하지 않는 일의 움직임이 의존돼 있대. As much as it depends on what they do. 근육들이 하는 것에 의존하는 것만큼, 근육이 하는 것에 의존하는 것만큼 근육이 하지 않는 것에 의존하는 거래. 움직임이라는 게. 그러니까 한다는 게 수축하는 걸 것이고 얘가 수축일 거고 하지 않는 게 이완이겠지. 여기 두 개에 다 우리가 의존을 하더라, 움직임이라는 게. 그래서 두 개 다 필수적이고요. Each in its time. 각각의 그런 자기만의 타이밍에 그게 필요하대요. 각각의 때에 수축도 필요하고 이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똑같은 게 each side of the pairs of concepts. 쌍을 이루는 개념들에게도 사실이래. 근데 어떤 개념들이냐면 shaping how we talk about muscles. 우리가 근육에 대해 말하는 방식을 형성하는 그런 개념들에게서도 마찬가지래요. 그러니까 이 수축과 이완이 필수적인 것이며 이게 쌍을 이루는 개념에 에도 필수적이다. 이런 얘기겠죠. 개념에도 필수적이다. 그럼 이제 쌍을 이루는 개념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지. 필기가 필요한 사람은 멈추고 보시고요. Start with nature versus nurture. 자, nature versus nurture. Nature, 유전. 그쵸? Versus nurture. Nurture, 환경이죠. 양육. 자, 유전과 양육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래. Some people are stronger or more muscular than others. 일부 사람들은 더 강하거나 조금 더 근육질이에요, 다른 사람보다. 그럼 is the difference inborn? Inborn 동그라미. Inborn. 이거 inherent죠. 내재적인, 고유한. 혹은 does it depend on, 즉 그러한 차이점, 어떤 사람은 더 강하고 어떤 사람이 더 근육이 많고 이게 과연 타고난 건지 혹은 그게 사람들이 하는 것에 대해, 사람들이 하는 것과 의존한지에 대한 질문이 있대요. So to the latter question, to the latter question 쌤이 같은 색으로 밑줄 치겠습니다. It depends on people do. 됐죠? What do you do? 너가 뭘 하는가? 당신이 무엇을 하는가? Do you have to lift weights or is walking enough exercise? 당신은 증량 운동을 해야 합니까? 아이쿠. 당신이 무게를 들어 올리는 중량 운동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충분히 그냥 걷기가 충분한 건지, 걷기가 당신에게 충분한 운동인지, 걷기가 충분한 건지 아니면 헬스겠죠. 무게 치는 거.
How should you do the exercise? 당신이 운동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Should you move fast or slowly? 빠르게 움직여야 하는가? 느리게 움직여야 하는가? Lift heavy weights or lighter ones? 당신이 무거운 걸 들어 올려야 하는지 아니면 가벼운 걸 들어 올려야 하는지. Put like that. 그렇게 본다면 해서 put like that은 통째로 그렇게 본다면. Basic questions about muscles. 근육에 대한 기본적인 질문들은 may sound like 뭐처럼 들리냐? They have one right answer. 걔네가 하나의 정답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서 그렇게 본다면, 자, 얘들아, 물어보는 게 천천히 움직여야 하는지 빠르게 움직여야 하는지 정답이 하나인 것처럼 보이지. 누군가는 빠르게, 누군가는 느리게. 그런 것처럼 들리는데 반대는 개념들은 are polarized. 자, polarize 동그라미 치시고 외우세요. 양극화될 수 있습니다. 양극화되다. 양극화될 수 있지만 where muscles is concerned, 어, 근육에 관해서는 few opposition, few oppositions. few는 부정어니까 거의 없는이죠. 그러니까 전 진짜로 true polarities, 진짜 양극화되는 반대는 없어요. Look closely, 자세히 보면 most prove to be paradoxes, 대부분이 역설적인 것으로 판명이 됩니다. Born and made, 타고나는지 만들어지는 건지, 가벼운지 무거운지, 느린지 빠른지 그러한 반대 개념들은 are actually necessitate each other, 서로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듣기에 질문이 굉장히 양극화될 수 있어. 근데 그게 다 역설적이라는 거야. 무겁다는 건 가벼운 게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가볍다는 건 무거운 게 있기 때문인 거고, 타고난다는 것과 만들어지는 것도 서로의 그런 서로를 필요로 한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이 지문은 사실 어, 근육을 움직이는 지문에 관한 얘기긴 하지만 결국 nature, nurture, heavy, light, born, made, fast, slow 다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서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구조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서로 필요로 한다. 요게 핵심 문장입니다. 얘네가 핵심 문장이에요. 이걸 거의 주제문으로 삼아도 괜찮습니다.
필기가 필요한 사람들은요, 어, 멈추고 화면을 보시고 토요일까지 음, 나머지 학생들은 이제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 이 세 문제만 들으면 되니까 보고 문제 다 풀어오세요. 질문은 언제나 카톡으로 하셔도 되고 토요일 날 혹은 학원에서 다른 때에 쌤을 만난 학생들은 질문해도 괜찮습니다.